안녕하세요. K-팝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두유람 Y입니다. 삼월 넷째 주에도 K-팝에는 많은 소식들이 들려왔는데요. 방탄소년단 지민의 솔로 데뷔부터 음악중심의 새로운 엠씨, 와이지 새 걸그룹 베이비몬스터의 탈락자 발표, 트와이스의 놀라운 북미 흥행, 올해도 K-팝이 진출한 북미 뮤직 페스티벌 롤라팔루자, 중국의 한한령 해제, 보이즈 플래닛 이 차 순위 발표식의 탑 나인까지 삼월 넷째 주의 K-팝 뉴스 탑 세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칠 위 음악중심 새 엠씨. 쇼 음악중심의 새 여성 엠씨를 두고 잠시 재미있는 소동이 일어났었죠. 지난 일월 이십팔일 무려 이 년 칠 개월이나 음악중심의 엠씨 자리를 지켜온 민주가 하차하며 새로운 쇼 음악중심 엠씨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 그러나 쇼 음악중심은 계속 스페셜 엠씨 체제를 유지하며 약 두 달 가까이 고정 엠씨를 뽑지 않아 케이팝 팬들은 누가 새 엠씨가 될지 많이 궁금해했습니다. 그리고 한 언론사에서 단독 타이틀을 달고 엔믹스의 설윤이 쇼 음악중심 새 고정 엠씨가 된다는 기사를 내보냈는데요. 엔믹스의 컴백과 함께 들려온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기대했지만 이는 잘못된 보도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쇼 음악중심 측에서 공식 입장으로 설윤은 스페셜 엠씨이며 아직 새로운 엠씨가 확정되지 않았다고 밝혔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쇼 음악중심 고정 엠씨 기사가 떴을 때 설윤이 유료 팬 커뮤니티 어플인 버블을 통해 기사가 이렇게 빨리 뜰 줄 몰랐다며 자주 보겠다고 말한 것을 보면 설윤이 쇼 음악중심의 새로운 고정 엠씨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일들과는 별개로 이십오일 스페셜 엠씨가 된 설윤의 모습은 너무 예쁘네요. 육 위 베이비몬스터 탈락자 발표. 와이지의 새로운 걸그룹 베이비몬스터의 최종 멤버를 찾기 위한 서바이벌 오디션 Last Evaluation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일곱 명의 멤버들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Gone 커버 무대와 Stay 커버 무대에서 데뷔를 안 한 연습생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실력을 보여주었죠. 보컬 미션이 끝나고 단체 댄스 미션을 준비하면서 베이비몬스터 멤버들은 블랙핑크 리사에게 꼼꼼하게 안무를 배우며 평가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준비한 블랙핑크의 Don't Know What to Do를 보여줄 찰나에 이번 주 분량이 끝이 났죠. 그러나 그 다음 주 예고에서 양현석 대표의 충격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와이지 아티스트들과 베이비몬스터 멤버들의 순위를 매긴 후 마이크를 잡은 양현석 대표는 탈락자가 존재한다고 했는데요. 그리고 슬픈 표정의 루카가 등장했죠. 루카는 베이비몬스터에서 가장 먼저 공개한 멤버로 일본에서 온 놀라운 댄스 실력과 랩 실력을 갖춘 멤버인데요. 와이지는 정말로 루카를 탈락시켰을지 다음 이야기가 궁금해집니다. 오 위 한한령 해제. 중국에 다시 K-드라마와 K-팝이 울리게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육 년 주한미군의 사드 배치 논란으로 시작된 중국의 한국 콘텐츠 및 연예인 출연을 금지하도록 명한 한류 금지령인 한한령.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은 K-팝의 위기가 찾아오나 했지만 K-팝은 오히려 세계로 진출하게 되며 더욱 큰 시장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지난 삼월 십육일 중국의 문화관광부 시장관리팀은 중국 경제사회 발전과 공연시장의 회복을 가속하기 위해 삼월 이십일부터 각지 문화관광행정부에서 상업 공연을 접수 및 승인을 재개한다라고 밝히며 한한령을 해제할 움직임을 보였죠. 이번 공지로 인해 해외 가수들은 삼월 이십일부터 중국 공연을 신청할 수 있으며 빠르면 사월 이십일에도 콘서트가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사실 한한령 이후에도 중국에서는 여전히 K-팝의 열기가 사라지지 않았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중국에서의 공동구매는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었고 올해 일월 블랙핑크의 홍콩 콘서트에도 중국 팬들이 몰리며 암표값이 최대 여덟 배까지 껑충 뛰었다고 하죠. 한한령이 이루어지는 동안 전 세계로 퍼져나간 K-팝은 중국이 아니더라도 공연할 장소가 많아졌지만 그럼에도 세계 최대 인구를 자랑하는 중국이니만큼 더 많은 K-팝 아이돌들에게 기회가 열렸다는 건 역시 사실인데요. 이로 인해 K-팝 시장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 위 보이즈 플래닛 이 차 순위 발표식 탑 나인. 엠넷의 서바이벌 오디션 보이즈 플래닛의 이 차 순위 발표식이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점점 데뷔조의 윤곽이 그려지는 것 같았는데요. 구 위 자신감 넘치는 패기의 박건욱 참가자, 팔 위 보이그룹 사이퍼의 멤버 케이타 참가자, 칠 위 멋진 보컬 실력을 가진 김태래 참가자, 육 위 위에화의 소문난 미남 김규빈 참가자, 오 위 섹시한 매력을 보여주는 김지웅 참가자, 사 위 귀여운 매력의 올라운더 성매튜 참가자, 삼 위 K그룹 실력파 막내 한유진 참가자, 이 위 G그룹의 센터 장하오 참가자, 일 위 K그룹 센터이자 부동의 일 위를 지키는 성한빈 참가자. 지난 일 차 순위 발표식과는 탑나인의 멤버도 달라졌고 순위에도 조금씩 변동이 있었는데요. 펜타곤 후이 이회택 참가자와 G그룹의 매력적인 보컬 제이 참가자가 탑나인에서 내려오고 김태래 참가자와 박건욱 참가자가 새로운 탑나인이 되었죠. 중반을 지난 보이즈 플래닛은 이제 투표도 한 번에 여섯 명을 투표하던 것에서 세 명으로 줄게 되어 다음 투표에서는 더욱 순위 변동이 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남은 미션에서 자신의 매력을 더 보여주며 최종 데뷔하게 될 참가자는 누가 될지 간절한 꿈을 향해 도전하는 소년들을 향해 많은 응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삼 위 롤라팔루자를 점령한 K-팝. 미국 시카고의 유명 록축제 롤라팔루자에 또다시 K-팝 아이돌이 헤드라이너로 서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롤라팔루자에 방탄소년단의 제이홉이 헤드라이너로 초청되어 뜨겁고 멋진 무대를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요. 이와 함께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서브 헤드라이너로 출연하여 굉장한 무대를 보여주고 롤라팔루자 측에서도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무대를 호평하였죠. 그래서인지 올해 롤라팔루자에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가 헤드라이너로 초청되어 K-팝 그룹 최초로 이 년 연속 롤라팔루자에 출연하게 되었죠. 날짜는 현지 시각으로 팔월인데요. 무더운 여름밤을 시원하게 해줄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무대가 벌써 기대가 되죠. 이와 함께 롤라팔루자에 초청받은 K-팝 그룹이 또 있는데요. 바로 뉴진스입니다. 롤라팔루자에 초청받은 K-팝 걸그룹은 뉴진스가 최초이죠. 여전히 K-팝 차트 정상을 차지하고 있는 뉴진스가 팔월의 시카고 무대에서 어떤 돌풍을 일으킬지 너무 궁금해집니다. 이 위 twice 놀라운 북미 흥행.
twice의 북미 인기가 굉장합니다. 지난 삼월 십일 미니 십이 집 Ready to Be로 컴백한 twice는 이십오일자 미국 빌보드 메인 차트인 빌보드 이백에서 이 위를 기록했는데요. 음반과 스트리밍 합계 판매량이 십오만 삼천 장으로 역대 K-팝 걸그룹 최고 판매량이라고 하죠. twice의 북미 인기를 실감하게 하는 것은 이뿐만이 아니었는데요. twice는 오는 사월 서울 올림픽 체조 경기장 공연을 시작으로 오월 호주와 일본, 유월부터는 북미 지역들을 돌며 콘서트를 연다고 했죠. 특히 이번 twice의 해외 투어는 많은 스타디움에서 공연할 것을 알려 놀라운 콘서트 규모에 많은 K-팝 팬들이 놀랐는데요. 게다가 twice는 현재까지 열린 모든 콘서트 티켓을 매진시키며 twice의 세계적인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총 육 회의 추가 공연까지 결정되어 twice는 칠월 초까지 꽉 찬 해외 투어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데요. twice가 건강하게 멋진 공연으로 세계를 놀라게 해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일 위 방탄소년단 지민 솔로 데뷔. 드디어 방탄소년단 지민의 솔로 앨범 Face가 발매되었습니다. 많은 K-팝 팬들이 기다렸던 만큼 발매 첫날부터 놀라운 성적을 보여주었는데요. 첫날 음반 판매부터 밀리언셀러를 기록하였죠. 지민은 첫 솔로 앨범에 대해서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면서 담아내었다고 설명했는데요. 특히 팬데믹을 거치면서 쓸쓸하고 공허했던 감정들, 무기력한 날들을 지내는 동안 느낀 두려움과 걱정이 담겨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꿈과 현실을 드나드는 듯한 타이틀곡 Like Crazy의 뮤직비디오는 지민이 느꼈다는 감정들이 그대로 전해지는 듯 했는데요. 지민은 미국의 인기 토크쇼 지미 팰런쇼를 시작으로 뮤직뱅크, 엠카운트다운, 인기가요 등의 음악방송에도 출연한다고 알렸고 케이비에스 예능인 홍김동전에도 출연을 예고했는데요. 지민의 선공개곡인 Set Me Free Part 투가 전세계 백십 개국 아이튠즈 Top Song 차트 일 위에 오르는 놀라운 성적을 보여준 만큼 지민이의 노래가 전세계 어디까지 퍼져나갈지 기대가 됩니다. 삼월 넷째 주의 K-팝 뉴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영상에 없는 이 주의 K-팝 소식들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K-팝 아이돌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의 구글 폼 링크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여러 해명 자료들을 첨부하여 제보해주시면 영상 제작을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 Y였습니다. 안녕!